좌표 평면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정사각형 중 그래프와 모두 만나는 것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꼭지점의 x좌표, y좌표가 모두 자연수라고 하였으므로 y의 범위는 1에서 2, 그 다음에 2에서 3, 뭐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x좌표는 모두 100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는 뭐냐? 로그 3x가 1하고 2 사이가 있으므로 3분의 10하고 x가 3분의 100 사이에 있게 되고, 그 다음에 1하고 로그 7x가 2가 되므로 7분의 10하고 x가 7분의 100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3분의 10하고 x가 7분의 100 사이에 있으므로 여기가 3. 얼마가 되고 얘는 14. 얼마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림을 보시면 3에서 4 사이에서도 이게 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끝점이 걸려도 성립을 하므로 3에서부터 14까지가 되어서 이때가 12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2랑 3 사이에 있으면 얘도 똑같이 2 로그 3x 3이 되므로 3분의 100하고 x가 3분의 1000 사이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랑 로그 7x가 3 사이에 있으면 7분의 100하고 x가 7분의 1000 사이에 있으므로 결국 공통범위는 3분의 100에서 x가 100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이게 33. 얼마가 되어서 끝점도 잡히고 그 다음에 99까지 가야지만 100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이것이 67개가 되어서 총 개수는 79개가 됩니다.